오늘 그럼 조각작 좀 하자, 형들. 조각작 좀 할게요. 조각상에서 공 한 600 정도 땡길 수 있다 하더라고. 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조각작 땡기는 게. 자, 조각상 보면은, 야, 뭘 만들어야 되는데? 뭐가 좋아? 형들? 형들이 봤을 때는 황금 무조건 그거 만들어야 돼요. 상어 조각상? 로자임? 로자임 뭐야? 이거 말하는 건가? 로자임이랑, 아, 나 이거 다 있었는데, 원래. 내일 만들 수 있겠네. 로자임이랑 태양 만들라고? 태양이 어딨어? 이거? 로자임이랑 태양. 상어 세트도 좋다던데요, 상어. 로자임 2개 공격으로 쓰고, 아, 그러고 상어 세트를 진열대에 넣으면 돼? 아, 상어가 대작 띄우고 하면은, 황금 유니콘, 바다뱀 어딨어? 아, P400 올라가나? 뭔데, 이거? 야, 구리년 어디 나오노? 저 구리, 야, 구리 잘 캘 수 있는 사람, 구리. 자, 구리 어디 나오나요? 아니, 여기도 잘 나온다며, 지하모지. 자, 우리 오신 분들, 유튜브 구독, 예. 여러분들 1100명 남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유튜브 있죠. 뭐, 영상 찍어갖고 안 올릴게 너무, 그러면은, 냄새 나잖아요. 라이브로 직접 찍겠습니다. 예. 영상 찍어갖고 뭐 유튜브 구독 이런 거 안 할게. 뭘 드립니다. 안 하고 진짜 실제로 바로 100만원 뿌릴게요. 구독자 100명, 10,000명 딱 찍는 날, 문화사부고 100개, 100만원치 들고 와서 긁어서 핀으로 보내줄게. 카톡으로. 그러니까 유튜브 구독하신 분들, 구독하시고, 그리고 댓글 이쁘게 달아주시는 분들, 제가 랜덤으로 추첨해서 바로 드립니다, 그날. 예. 현장 추첨이지. 바로 뽑기 이런 거 탁. 뽑기 당첨돼야지. 그래야 재밌지. 인정? 10,000원짜리 100명 줄게. 그냥 줄게, 그냥. 야, 에어팟이 뭔데, 근데? 뭔데, 그게? 에어팟. 뭔데, 이게? 이거가 귀에 꼽는 거. 아니, 이거는, 얘들아. 이건 내가 붙여줘야 된다, 귀찮게. 아, 그 요즘에, 야, 나는 있지. 애들이 이어폰 선 없는 거 꽂고 다니길래 가난한 놈들인 줄 알았다, 이가. 이 선 없어갖고. 그게 그 최신 기술이가. 아, 맞나? 아, 나 선 잊어버린 사람인 줄 알았지. 그냥 꽂고 다닌 줄 알았어, 이거. 아, 나 진짜. 아, 최신 기술인지 몰랐지.
야, 그러면 나오나? 이 선이 없는데 소리가 어떻게 나오노? 아, 블루투스. 어, 씨, 나도 살까? 어? 오, 씨, 까리한데. 뭐고, 이것도. 야, 이것도 이어폰이가. 이건 어떻게 쓰노? 헤드셋이가, 이거. 아, 케이스. <laughs> 야, 이건 뭐고? 아, 케이스가 헤드셋인 줄 알았는데, 이거 두 개 끼는 거야? 어. 아, 헤드셋도 무선인 줄 알았지, 방금. 이건 뭐고, 휴대폰이가. 아, 저 케이스가. 아, 맞아, 케이스를. 케이스가 케이스다워야 케이스지. 어? 야, 에어팟이 뭔지 방금 알았다. 게임 BJ가 게임만 잘 알면 되지 뭐 내가 에어팟 알아서 뭐 합니까, 형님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야, 이제 닝구 형한테 내가 뭐라 말할 처지도 아니다. 이제 내가 모르는데 뭘. 닝구 형이 내보다 저런 거 더 잘 알아요. 야, 닝구 형 그거 샀더만 이거. 어? 똑! 이거 뭔데 이거? 이렇게 게임하는 거. 그 이름 뭐고? 휴대폰. 뭔지 모른다. 요거 있잖아 임마. 이렇게 딱 하는 거. 이렇게. 아씨, 무슨 롤리팝이야. 자, 조각상 보면은, 야, 내가 사냥을 많이 하니까 이게 잘 나오네. 야, 승리의 전사 조각상도 그거 뽑아야 되지. 어? 이렇게 딱 제작해놓고 갔다 오자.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제가 조각상을 어떻게 뽑는 건지 잘 보여드릴게요. 잘 봐. 또! 봤지? 족밥 아니다. 게임 끝. 마, 니 늦었어, 임마, 너는. 내 거 보고 또 뛰가나, 새끼가, 마, 재진아. <laughs> 길막? 길막? 비벼! <laughs> 아, 좋았어.
아, 조각상 이거 필요 없어요. 골드 5%니까 버려. 연마로 가자. 야, 공 4000 되겠다, 진짜로. 어? 게임 끝. 지렸다. 와, 씨. 자, 공격 3729인데 공 100도 올라가고 민첩 9도 올라갑니다. 숨결 저거 5층에 나오는데 자고 일어나면 한 150개, 200개 모이던데? 야, 공 3882. 인정?